이사야 육 장 십삼 절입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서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어, <clears throat> 우리 계속 이번 한 주간에는 어, 이렇게 함께 기도하며 또 우리 후대들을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어, 특별히 그 우리가 틀린 것을 붙잡고 어, 시작한다고 한다면 계속 틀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나 정확한 어, 언약을 붙잡고 시작한다면 어, 거기에 따른 응답을 어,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어, 틀린 것, 맞는 것, 뭐 없겠, 뭐 다른 건 없겠지만 성경에서는 그 오직 그 한 길을 얘기하고 있죠. 성경에서는 그 정확한 어, 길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어, 틀린 것을, 틀린 것은 사람의 입에서부터 나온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참되시다. 하나님의 그 말씀은 정확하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틀린 것 아닌 정확한 것을 던져, 던지고 계시는데 그걸 뭐냐, 뭐라고 하느냐? 그거를 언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이 있는 것이고 거기에 뒷받침을 하는 것이 구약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 뭘 가르쳐야 되느냐? 정확한 언약을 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틀린 것을 사람에게 들었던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그 정확한 말씀을, 정확한 언약을 전달할 책임이 우리 어른들에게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저는 아, 여기서 다 눈이 다 열려버렸습니다. 진짜. 여기 복음에서 이 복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어, 이 성경을 보니까 아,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시는 것, 그것이 딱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 눈이 탁 뜨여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있어라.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다려라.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정확한 응답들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있는 사람을 뭐라고 하느냐? 서밋이라고 합니다. 어떤 꼭 서밋이라는 말은 꼭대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꼭대기에 있다라는 말은 영적으로 꼭대기에 있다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서밋이야, 내가 일 등이야, 내가 최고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저는 어, 정말 그런 사람들 많이 봤다니까요. 내가 최고야. 한번 제가 신문을 봤더니 신문을 봤더니 영적인 대통령 이러면서 나왔더라고요. 누구지? 하고 봤더니 어, 이 시대의 최고의 지도자 달라이 라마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거, 그거 보면서 그것도 조선일보에서 영적인 지도자 달라이 라마, 그 티베트에 있는 그 스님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이 영적인 지도자, 영적인 대통령이라는 이런 문선명 같은 사람들은 내가 영적인 것에 통일했다는 겁니다. 내가 영적인 예수도 내가 통일하고, 그리고 내가 동자도 통일하고, 내가 부처도 내가 통일했다. 내가 이 시대의 두 번째 성령이야. 내가 이 시대에 두 번째로 버금가는 영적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했다. 아니죠. 우리가 어, 저는 그 사람, 그런 사람들 보면은 참 귀신 들렸다. 제대로 귀신 들린 사람들이구나. 여러분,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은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난다고 했어요. 이쪽에서 저쪽 마을에서 내가 그리스도야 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고 했거든요. 마지막 때에 기근도 일어날 것이고 저런 사람들이 일어날 것이고 이런 사람들이 일어날 것이고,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다. 이 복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된 후가 끝이다. 하나님은요, 그렇게 우리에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기회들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뭐냐? 이 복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된 후가 끝이다. 내가 잘 전하든 내가 못 전하든 내가 엉뚱하게 내가 헤매면서 전하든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입을 통해서 증거된 그때, 그때가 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시작하기를, 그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뭐라 하냐? 서밋이다. 영적인 것의 서밋이다. 그 서밋이 뭡니까? 라고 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내리락 하는 것을 본 사람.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니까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누가요? 주의 말씀과 뜻을 이루는 주의 천사들이 움직여지는 시간. 그걸 누가 체험했느냐? 다니엘과 요셉과 이사야가 그걸 체험했다니까요. 특별히 이사야는 그것도 체험했지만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임마누엘 하실 것이다. 아니, 가장 어려울 때 아닙니까? 가장 힘들 때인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언약을 딱 붙잡았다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의 분명하시 성취하실 약속을 정확하게 붙잡아라. 그 정확하게 붙잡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인 서밋의 자리에 두실 것이다. 영적인 서밋이 뭡니까? 내가 하늘문을 닫고 하늘문을 연다니까요. 여러분이 못 누리다 보니 저 문선명 같은 사람들이 누린다니까요. 여러분이 못 누리다 보니 저 이상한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들이 내가 이러면서 나타나는 겁니다. 이쪽 저쪽에서 내가 영적인 서밋이야. 내가 서밋이야. 내가 이 시대의 일 등이야. 내가 이 시대에 눈이 열린 사람이야. 내가 이 시대에 정말 어, 현장, 그 현장에서, 이 현장에서 내가 승리할 사람이야. 이런 사람들이요, 계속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교만의 영이 들어가가지고, 이상한 영이 들어가가지고 내가 부처야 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야 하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똑같습니다. 거기서 비등비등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인 사람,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사람들은요 달라지는 것이죠. 그때부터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나이가 많아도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차이가 많이 난다니까요. 여러분, 성령께서 모든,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스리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 것을 믿는 자, 달라집니다. 달라지게 돼 있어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 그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 되시며 성령 계시는 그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사람을 믿는 자들, 그 사람들은요 달라지게 됩니다. 보는 것도 달라지고 생각하는 것도 달라지고 선택하는 것도 달라지고 다 달라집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는, 못하는 사람들은요 늘 선택하는 것이요 육신적인 것만. 아, 이거 내가 손해보면 안 되지. 내가 이거, 이거 취해야지. 내가 이거 가져가야지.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영적인 서밋을 누리는 사람, 정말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 정말 그 하나님과 소통되는 사람들은요 다른 것입니다. 선택하는 것도 다르답니다. 결정하는 것도 다릅니다. 여러분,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우리가 영적인 그 서밋의 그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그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축복을 누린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것, 그 사람들이 진행하는 것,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어떤 거겠어요? 이삼칠과 오천 종족이죠. 우리 장로님은, 강장로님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그런 사람들이 와 있어, 이렇게. 그 사람들을 케어하고, 그 사람들도 그럴 마음 없었는데, 그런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냥 가다 보니까 그냥 영적인 축복을 내가 누리다 보니, 영적인 서밋의 자리에 있다 보니, 하나의 그 언약을 붙잡고 있다 보니 하나님이 그, 그 자리에 두신 것이죠. 장로님 보면 내가, 아, 장로님 저렇게 축복을 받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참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그 은혜와 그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며 나아가기를, 여러분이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담아주시는, 그래서 제가 늘 계속 좀 기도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나에게 신령한 지혜와 신령한 총명함을 주십시오. 저 말을 들을 때 내가 이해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저는 몇 번 얘기해야지만 알, 알아듣는 사람이니까. 몇 번 알아들어야 아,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보니 저에게, 저에게는 그런 게 필요하겠죠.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총명함을 주십시오. 너무 내가 너무나 어둔함, 우둔합니다. 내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나에게 하나님 신령한 지혜와 신령한 축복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내게 다 담아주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 근데 응답이 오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일들이 시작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을 하나님이 서밋의 자리에 이렇게 두십니다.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삼칠, 오천 종족 여러분이 가는 축복이 있기를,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담아주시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자에게 로마서 구 장 마지막 절에 있잖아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될 것이다. 뭐 나중에 많은 사람들은요, 나중에 부끄러움을 당하거든요. 나중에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게 돼요. 여러분, 오늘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곳곳에 정말 이 흑암을 막는 망대를 세우는 축복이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재앙과 저주를 막는 망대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망대를 세우는 축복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그것에 하나님 응답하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정확한 응답을 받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다른 사람들이 따라올 수 없는 영적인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하심이 주의 천사들을 보내심이 하나님 있는 날 이 아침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눈물로 기도하는 그 현장에 치유의 일들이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며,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의 음성이 들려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